아닌데 선숙쌤 얘기했나? 누가 얘기했는데?
안녕하세요.
선숙쌤이 얘기했는데?
부티크맘입니다. 사십일 개월 남자아이를 키우고 있는 삼 인 맞벌이 가족의 여장부입니다.
와우.
점심엔 도시락으로 함박스테이크가 나와서 맛있게 먹었고요. 저녁은 신전 떡볶이를 먹었습니다. 남편과 아이는 짜파게티를 끓여주고 저만 먹으려고 했는데 남편이 그럼 안 된다며 자기 것도 사달라길래 퇴근길에 사서 집으로 갔습니다.
어이구 잘 먹네.
저는 제가 제일 좋아하는 신전 로제 떡볶이 순한 맛을 골랐고요.
우와, 은호가 젓가락을 이용해서 숟가락에 넣었어?
남편은 치즈 떡볶이 순한 맛, 스팸 마요, 어묵 튀김까지 아주 잘 드셨습니다.
제일 안 뜨거운 게 일 번 이거, 이 번 이거, 삼 번 이거에.
아이는 매워서 아직 떡볶이를 못 먹는 관계로 스팸 마요 컵밥을 야무지게 드시고 짜파게티를 따로 끓여드렸습니다.
너무 맛있어.
얼른 매운 거 먹어보자꾸나.
대박이야.
점심 도시락은 불고기가 나왔고 저녁은 영상엔 없지만 코다리 조림을 먹었습니다. 남편 생일이 이십이 일인데 시부모님께서 남편 생일 기념으로 저녁을 사주셨어요.
맛있는 거 달라 그랬더니 김치를 줬는데? 요새 김치 비싼데 김치도 다
저희가 내야 하는데 송금해 주신 거 있죠. 감사히 잘 먹었습니다. 시어머님께서 용돈도 주셔서 남편 생일 다음 날 옷을 사줬어요.
근데 전에 식당 하...
오늘 점심은 오징어 볶음입니다. 매일매일 다른 메뉴 나오는 게 기분 좋네요. 근무하면서 좀 한가한 날이어서 우리 집 수입과 지출 계획 및 목표를 세워봤어요. 여러분들도 하루 날 잡고 한 달 수입이 얼마고 한 달에 얼마 정도 소비하고 저축하는 게 적정선인지 정리해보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뭔가 더 소비하고 싶거나 저축을 더 하려면 어떻게 부수입을 창출할지 고민도 하게 되더라고요.
응.
저녁은 남은 어묵국이랑 시어머님께서 챙겨주신 가라아게에 간장, 마늘 양념을 추가해서 먹어봤어요.
간장이랑 마늘이랑
잘 안 먹을 줄 알고 조금만 했는데 아이가 너무 많이 먹어서 남편 줄 양이 없는 거 있죠. 다음에는 파도 넣고 양념을 조금 약하게 해서 유린기 스타일로 먹어봐야겠어요.
스타벅스에서 남편 케이크 사고 이제 다시 일하러 갑니다.
남편 생일이라 점심시간에 직장 근처 스타벅스에 다녀왔어요. 저희 집은 삼 인 가족이고 케이크를 많이 안 먹는 사람들이라 케이크 한 판 사면 몇 날 며칠을 나눠 먹어야 해서 항상 조각 케이크를 삽니다.
그나저나 여기 아파트가 진짜 좋네요. 아, 나도 이런 데 당첨되고 싶다.
그동안 모아놨던 스타벅스 아메리카노 기프티콘을 다 털고 이천 원 추가해서 케이크 네 조각 샀습니다. 그리고 생일 초는 다이소에서 샀어요. 저녁은 저랑 남편 둘 다 늦게 퇴근하는 날이라 친정 가서 얻어먹고 왔습니다. 사위 생일이라고 미역국이랑 소불고기 해주셨어요. 저희 남편은 저희 친정 엄마가 끓여주신 미역국 참 좋아해서 밥 두 그릇 먹고 왔습니다. 원래 친정에서 생일 파티를 할까 하다가 친정 아빠께서 주무신다고 해가지고 조용히 집으로 돌아와서 파티했어요.
남편과 제가 월차를 마쳤습니다. 남편 생일 기념으로 데이트하려고요. 점심은 집에서 간단하게 집밥 해먹고 남편 옷 사주러 갔어요. 바지 두 개 사주고 위에 티는 생활하다가 필요하면 사겠다는 저보다 더 알뜰한 남편님입니다.
날씬해 보여, 이것도.
그리고 간 김에 아이 옷도 저렴하길래 겨울 대비 옷도 샀어요. 지출이 좀 있었지만 화요일에 시어머니께서 용돈을 주셔서 그 돈으로 방어했습니다.
제일 무난한 건 검정. 도서는 사고,
그리고 스타벅스 기프티콘으로 어, 라떼 한 잔도 마셨어요.
배달온과 패션 픽.
간 김에 제 옷도 한번 입어봤는데 와, 살이 너무 찐 것 같아서 속으로 눈물을 흘렸습니다.
응.
저녁은 외식을 했습니다. 뭘 먹을까 고민하다가 결국은 집 근처 중식당에 갔어요.
어때, 맛이? 맛있어? 대만이야?
남편은 칼국수를 먹자고 했는데 아니 생일인데 칼국수는 좀 아닌 것 같아서 우육면으로 꼬셨습니다.
대만은 아니야? 어떡해. 이것이 바로 유린기. 오!
남편은 우육면, 아이는 자장면, 그리고 저는 이렇게 식욕이 별로 없어가지고 그냥 함께 먹을 유린기를 주문했어요.
어떻게 먹어봐야지.
어, 태어나서 유린기 처음 먹어봤는데 맛있더라고요.
음!
양념도 제 스타일이고 와, 닭고기가 그렇게 부드럽다니. 이제부터 탕수육이 안 땡기는 날에는 무조건 유린기입니다. 후식은 배스킨라빈스 아이스크림입니다. 남편 생일이라고 직장 동료분께서 하프 갤런 기프티콘을 주셔서 덕분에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엄마랑 손잡고 오자. 엄마 손. 어떤 거?
열심히 일하고 퇴근해서 집에 오니까 거의 오후 세 시였고요.
명란젓인데? 먹을 수 있어? 그래?
오자마자 아이 데리고 도서관 가서 책도 빌리고 친정 들러서 부모님 아이스크림도 사다 드리고 수다 떨다가 왔어요.
짠데?
그리고 저녁엔 김치찌개를 끓였습니다.
될 것 같아?
어, 김치찌개 진짜 오랜만에 끓인 것 같아요. 남편이 맛있다면서 밥 두 그릇 먹었어요. 그리고 나서 아이 머리도 잘라줬습니다. 유튜브로 꼬셔서 한 삼십 분 동안 자른 결과물이에요. 귀여운 바가지 머리 완성! 저녁 다 먹고 남편은 쉬러 들어가고 각자의 시간을 가지는 중이었는데 이 아드님이 참 제 발도 사랑하시네요.
엄마 발이 좋아? 엄마 발이 좋아?
<laughs> 유튜브 보면서 쓰담쓰담 해주는데 웃음이 나요.
뭐 하는 거야?
저는 남편이 구워준 맛있는 오징어를 먹었습니다.
뭐 하는 거야? 진짜 맛있어?
전날 늦게 자서 그런지 열 시까지 늦잠을 잔 아드님 덕분에 저도 늦잠 잤고요.
아, 할머니, 아.
아침은 간단하게 샤인머스켓 먹었어요. 이것도 시어머니께서 주신 거예요. 저희 집 냉장고에 있는 과일은 다 시어머님께서 주신 것들입니다.
맛이 어때요?
그리고 점심은 친정엄마랑 아이랑 저랑 셋이서 집 근처 공원 매점에서 컵라면을 먹었어요.
Good, very good.
맵지 않은 튀김 우동 한 사발을 다 드셨습니다. 저는 속이 더부룩해서 국물만 조금 먹었고요. 근처 놀이터 가서 비눗방울 터트리기 놀이도 재밌게 하고 어, 매점에서 나오는 노래에 맞춰서 신나게 춤도 췄습니다.
뛰어, 뛰어! 반이 은하반. 아니. 나를 믿어봐. Oh yeah, oh
그래도 아쉬운 아드님은 수영복을 입고 아파트 단지 분수 놀이터에서 신나게 놀았어요. 시작할 땐 혼자였는데 형아 누나들이 나중에 와서 더 재밌게 놀았답니다.
발로 막아!
집에 돌아와서는 테니스 경기를 보면서 아이스크림을 먹다가 낮잠을 잤어요. 낮잠을 자고 일어나니까 저녁 여섯 시였다는 아주 슬픈 소식.
또 줘?
저녁은 전날 먹을 거 그대로 한 번 더 차렸고요. 아이 먹일 게 마땅치 않아서 새우 버터구이 해줬어요. 어, 냉장고에 뭐가 있긴 있는데 아이 먹을 게 없네요. 장 좀 봐야겠어요. 이렇게 해서 저희 집 일주일 식비는 구만 천오백육십 원입니다. 이번 주에는 마트에서 장도 보고 이마트 트레이더스 가서 고기도 사올 거예요. 최대한 외식은 자제하고 집밥 해먹으며 우리 모두 절약합시다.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